One, two, and I'm on the top of the world looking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오늘은요, 저의 가장 소중한 꼼빠분 중 한 분이 이 노래를 꼭 들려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카펜터스의 Top of the World를 <laughs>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떤 곡을 좀 신청곡으로 해드릴까요? 하고 물어봤더니 Top of the World지 그냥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신청곡이 나왔거든요. 사실 그 소중한 꼼빠가 바로 저의 어머니입니다. <laughs> 너는 맨날 그렇게 남들 꼼빠 얘기만 들어주지 말고 가족들 신청곡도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고 우리 박 여사님께서 지금 보고 계신가요? <laughs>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우리 어머니 핸드폰 벨소리도 전화가 오면 Top of the World가 나오고요. 딴딴딴딴딴딴 저 전화 소리로도 이렇게 해주시고, 뭐 이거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Top of the World 뭐 말이 필요 없는 명곡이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오늘 뭐 제가 영문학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 해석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좀 틀리는 게 있더라도 <laughs> 양해를 해주시고 오늘은 대략적인 내용과 함께 한번 노래를, 이걸 우리가 많이 들어보기는 했지만 또 부르려면 가사가 잘 입이 안 돌아가거든요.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처음에 보면요 여러분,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너무 멋진 가사네요. Such a feeling. 어떤 기분이 coming over me. 나에게 밀려오고 있어요. 다가오고 있는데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너무 놀랍고 경이로워 보인대요. 우리가 왜 여러분 되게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랑에 빠졌거나 막 너무 감동받는 일이 있거나 사람이 이렇게 들떠 있을 때 모든 게 다 세상이 달라 보이잖아요. 세상이 바뀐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바뀌었을 뿐인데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내 눈 안에는 not a cloud, 구름 한 점 없는 그 하늘과 저 태양은 가득히 햇빛, <laughs> 햇빛이 잘 보이고 있고요. And I, 그리고 나는, 여기까지 노래를 하실 때 and I까지를 하나로 하세요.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숨을 쉬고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Won't be. 나는 놀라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 약간 놀란 듯이 숨을 쉬어주시면 더 좋아요. 음악적으로. 그것이 만약에 if it's a dream, 꿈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놀라지 않을 거예요. 지금 굉장히 들떠 있네요. 뭔가 이렇게 지금 색안경이 끼어진 상태거든요. <laughs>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노래로 불러볼까요? 조금 천천히, 이게 뭐 아시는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처음 불러보시거나 안 불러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빨리빨리 입에 안 붙어요. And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Won't be 하기 전에 숨을 쉬시면 좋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such a 할 때 such 처음에 시작할 때가 생각보다 음정이 낮아요. 막 기분 좋고 이게 밝은 노래이기 때문에 호흡이 들떠 있으면 의외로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되게 낮거든요. 호흡이 뜰 수 있기 때문에 안정시키시고 맨 마지막에도 if it's a dream도 되게 낮아요. 낮게 호흡을 안정시킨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내가 보는 I see, see 음정이 길게 끌어주는 박자이기 때문에 음정 I see, I see 진짜 놀랍게 올려주세요. 음정을 I see 놀랍게. <laughs> Not a cloud in the sky 빰빰빰 빠밤빰 넣었다 뺐다. Got the sun in my eyes. 긴 박자는 충분히, 짧은 박자는 빨리 갖고 오는 띵다란땀 빰빰빠바밤빰 이렇게 살면 좋고요. And I 하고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그럼 되게 재밌죠. 빰빰빰빰 이런 거 하다가 빰빰 안 나왔던 음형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단조롭지가 않게 들리는 거예요. 그 멜로디 생각하시면서 원래 박자로 불러보시겠습니다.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까지 되셨나요? 그 다음 가사를 볼게요. Everything I want the world to be. Want the를 빨리 want the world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제가 카펜터스 노래를 <laughs> 들어보니까.
미국 꼼빠 여러분들 지금 도와주십시오. 영어권에 계신 분들. <laughs> 제가 지금 들리는 대로 <laughs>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던 모든 것들이 is now coming true, especially for me. Especially 되게 예쁘죠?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몰라도 <laughs> is now coming true, 다 현실이 되고 있어요. 다 실현이 되고 있어요. Especially for me. 특별히 나를 위해서. 와, 세상은 그대로 있는데 뭔가 달라 보이는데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바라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누군가가 특별히 나를 위해서 세상을 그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여기 표현이 아주 아름다운 되게 예쁜 부분이에요. 너무 좋네요, 가사가. And the reason is clear. 여기도 너무 clear 하시는 것보다는 and the reason is clear, clear. 약간 울림만 주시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되게 명확해요. 확실해요. It's because you are here. 그렇죠. 당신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없어요. 당신만 있으면 와, 날씨도 좋아 보이고 너무 사랑으로 가득 차 보이고 세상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You're the nearest thing to heaven that I've seen. 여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Nearest thing 붙여서 약간 노래할 때는 You're the nearest thing to listing을 같이 가더라고요. 하시고 to heaven that I've seen. That I've seen 이것도 내가 지금까지 보았던 것들 중에서 가장 천국에 가까운 게 당신이래요. 당신만 옆에 있으면 천국으로 보이나 봐요. 와, 당신이 가장 천국에 가까운 사람, 어떤 사람일까? 내가 정말 사랑하는 그분, <laughs> 고마운 분. 여러분들 다 생각하시는 그 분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후렴하기 전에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불러볼게요. 앞에, 음정은 앞에랑 거의 비슷한데 뒤에 부분이 약간 다르니까 조금 가사가 빨리빨리 혀를 굴리셔야 돼요. <laughs> 잘 쫓아와 보세요. 조금 천천히 하고 원래 템포로 해보겠습니다. Everything I want the world to be is now coming true, especially for me. And the reason is clear, it's because you are here. You're the nearest thing to heaven that I've seen. 까지 되셨죠? 마찬가지로 저음 내려올 때 조심하시고 원래 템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Everything I want the world to be is now coming true, especially for me.
And the reason is clear, it's because you're here. You're the nearest thing to heaven that I've seen. 오케이, 됐어요, 드디어. 여기 조금 반복하면서 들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laughs> I'm on the, 드디어 나오네요. I'm on the, 내가 어디 위에 있냐면요. Top of the world looking. 아, 세상 꼭대기 위에서 지금 looking, 보고 있대요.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뭐 이렇게 복잡하죠, 지금. <laughs> Down on creation. 그 아래의 창조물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and the only explanation. Explanation을 여기서 근데 creation, explanation을 맞추려고 지금 가사를 이렇게 쓴 것 같은데 뭐 노래 들어보니까 and the only explanation 빨리 지나가셔야 돼요. Explanation 할 시간이 없어서 and the only explanation, explanation 빨리빨리 붙이더라고요. I can find 이 창조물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세상 꼭대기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내가 찾을 수 있는 유일한 explanation, 해답은 뭐냐 하면은 is the love that I find. 내가 찾은 사랑인데요. 그것은 ever since you've been around. 그대가 내 주변에 있는 이후로, 그 이후로 내가 찾게 된 사랑이 유일한 해답이래요. 하, 그거 진짜 멋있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 요 모든 것을 포괄하는 가사가 그 다음에 나오네요. Your love, 당신의 사랑은 put me, 나를 on at the, on이 아니군요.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나를 세상 꼭대기 위에, 당신의 사랑이 나를 세상 꼭대기 위에 올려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께 진짜 바치는 노래입니다, 이거는. <laughs> 당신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 꼭대기 위에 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가사네요. It's the love that I find ever since you've been alone. Your love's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너무 멋져요. 우리 한번 후렴을 천천히 불러볼게요. I'm on the top of the world looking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is the love that I find ever since you've been alone. Your love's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원래 템포로 갑니다. One, two, and I'm on the top of the world looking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is the love that I find ever since you've been along. Your love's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너무 멋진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태리에 갔을 때 우리 어머니가 항상 밤 늦게 새벽까지 일을 하시고 또 아침에 일을 나가야 되는, 잠을 거의 뭐 몇 시간 못 주무시고 유학비를 대기 위해서 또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일을 열심히, 지금도 뭐 거의 이제 칠순이 다 돼가는 나이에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훌륭한 어머니가 <laughs> 계시는데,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항상 저한테 편지를 써주세요. 처음에는 사랑하는 딸 기현이에게 잘 나가다가 뒤에는 너무 이제 졸린 눈을 비비면서 편지를 쓰다 보니까 지렁이가 기어가는 글씨가 돼요. 제가 그 전에는 정말 방황도 많이 하고 공부도 그렇게 열심히 안 했었는데, 유학을 할 때는 다 피아노 위에 엄마의 편지를 붙여놓고, 제가 산타체칠리아 음악원에 사실 시험을 볼 때도 아유, 네 실력으로 거기는 갈 수 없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비웃었지만 <laughs> 엄마의 편지를 붙여놓고 밤이 새도록 연습을 하고, 정말 제가 오른손 연습할 때 왼손으로 빵을 먹으면서 시간을 줄여가면서 이태리어도 모르는 걸 그냥 공부하고 그렇게 고생을 해서 엄마도 지금 안 주무시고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데 내가 정신을 차려야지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면서 1년, 2년, 10년, 20년이 지나다 보니 이렇게 멋진 전국민의 음악 코치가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노래를 이렇게 <laughs> 가르쳐드리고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주는 너무 훌륭한 사람이 됐습니다. 뭐 세계 최고 뭐 1등을 하고 그렇게 유명해야만 top of the world가 아니잖아요. 우리 부모님 덕분에 저는 정말 지금 삶에 만족하면서 저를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이렇게 세상 꼭대기 위에 올려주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저는 아주 힘차게 이 노래를 불러볼 테니까요. 우리 꼼빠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생각하는 사랑하는 사람, 또 고마운 분, 나를 이렇게 세상 꼭대기에 올려주신 감사한 분들을 생각하면서 힘차게 노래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